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북핵 총정리 제3탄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북한 핵의 해결 방법입니다. 그동안 국제사회와 많은 전문가들이 이러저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지금도 북핵 폐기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접근 방법과는 다른 방법으로 북한 핵을 풀기 위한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1탄과 2탄의 내용을 간략히 요약하겠습니다. 북핵 총정리 제1탄에서 저는 북한이 말하는 비핵화의 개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름하여 조선반도 비핵화입니다. 우리는 이걸 한반도 비핵화라고 번역을 하는데, 이 조선반도 비핵화의 내용은 북한이 왜 핵을 가졌느냐? 미국이 핵을 가지고 북한을 위협하기 때문에 생존 차원에서 핵을 만들었다. 따라서 북한이 핵을 폐기하려면 먼저 북한을 위협하는 남한에 있는 숨겨놓은 핵무기와 미 본토에서 북한을 위협하는 핵무기를 없애야 된다. 따라서 먼저 미국의 핵무기를 없앤 다음에 그 다음에 북한의 핵을 없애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 비핵화의 개념이 우리와 북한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접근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 제2탄에서는 북한 핵과 관련되는 과연 김정은이가 왜 비핵화를 못하는지 하는 그 배경을 살펴봤습니다. 첫째는 선대 수령의 유훈이 핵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핵 폐기가 어려운 이유는 바로 김정은 스스로 만능의 보검이라고 했습니다. 핵을. 만능의 보검을 스스로 이 보검을 없앨 그런 장수는 없을 겁니다. 또 김정은 스스로가 핵을 포기할 마음이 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북한이 2013년 당 전원회의와 2010년 제7차 당대회 때 당의 정책 노선으로 핵무력을 건설하고 경제를 건설한다는 이름하여 병진 노선을 채택했는데, 이와 반대되는 북핵 폐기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러한 일을 하게 되면 김정은은 혁명의 배신자가 되고 이른바 조선혁명의 가장 큰 불충한 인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핵을 폐기했을 때 김정은 정권의 안위도 보장할 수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핵을 포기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지금 이 북한의 핵 문제가 과연 어느 정도 수준에서 김정은이 흉내를 낼 것이냐 이겁니다. 김정은은 비핵화 흉내를 내면서 과거와 현재 핵은 보유를 하고 미래 핵을 개발하지 않겠다는 것으로 트럼프와 협의를 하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핵실험을 하지 않고 미 본토를 위협할 수 있는 화성 15호 미사일과 같은 대륙간 탄도 미사일을 갖다가 해체하는 쇼를 벌여가지고 북한이 더 이상 핵이나 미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겠다, 핵무기 수단을 개발하지 않겠다고 선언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 방송을 할 때 방송 대본을 원고를 다 그대로 놓고 읽는 게 아니라 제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을 전하다 보니까 말이 약간 꼬일 수가 있는데 양해 바랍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설령 북한의 비핵화가 안 되겠지만 비핵화가 된다고 한반도의 모든 문제가 풀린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핵 없는 북한, 1991년대 이전의 북한, 남북 간에 아무 문제 없었습니까? 핵 때문에 남북 간의 문제가 발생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비핵화가 되면 한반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평화가 구축된다는 생각은 잘못이다 라는 지적을 지난 제1회, 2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3탄에서는 핵 문제 해법입니다. 자, 우리가 간략하게 접근합시다. 북한 핵 문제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첫째는 정치 외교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정치 외교적 수단을 통해서 북한으로 하여금 스스로 핵을 폐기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 첫 번째 수단은 이미 물 건너갔습니다. 그동안에 북한과 비핵화 협상에서 보여준 이 북한의 태도를 볼 때 앞으로 한반도의 문제, 북핵 문제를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해결한다는 자체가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미 북한 정권 수립 이후에 북한과 맺었던 여러 사례에서 이를 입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정치 외교적 수단에 의해서 스스로 북한 핵을 포기하는 방법은 이미 물 건너갔고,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직접 우리가 한반도 또 국제사회에 유입되는 북한 핵을 물리적으로 파괴시켜서 해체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나 미국의 특공대가 북한에 잠입을 해서 북한의 영변 핵실이라든지 이러한 핵무기 자체를 완전히 해체시키는 방법. 이것을 잘못하면 한반도의 전면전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택하기 어려운 대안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대안은 뭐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자, 북한이 핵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도 북한 핵에 대응해서 우리도 대응하는 핵을 가져야 됩니다. 여기에 첫 번째는 우리가 스스로 핵 무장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핵 무장을 해서 북한과 같이 핵을 가져가지고 북한이 핵 도발을 못하도록 이른바 공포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인데, 대한민국이 핵을 보유한다고 한다면, 하겠다고 한다면 미국 등 국제사회가 엄청난 압력을 형성하고 이것 때문에 핵을 갖고자 해서 우리가 얻는 게 보다 잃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핵무장도 매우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1991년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으로 그동안 우리가 한국에 가지고 있었던 전술핵 무기를 미국으로 다 반출시켰는데 다시 전술핵을 재배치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전술핵을 배치해 미국의 핵이지만 배치를 해놓고 북한의 핵 개발을 막는 거죠. 바로 이 deterrence, 북한의 핵도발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핵 공유입니다. 최근에 유럽처럼 미국 핵을 같이 한국과 미국이 공유하는 방법, 이 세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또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유동열식의 북핵 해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핵 대응 문제는 북한 핵에 대응한 우리 핵, 대칭적 대응이었습니다. 그러나 북한 핵을 풀기 위해서는 대칭적 대응으로는 안 됩니다. 저는 비대칭적 대응을 강조합니다. 비대칭적 대응은 뭐냐? 핵으로 핵을 풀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핵의 상위 개념, 위를 보라 이겁니다. 핵이 왜 존재하죠? 북한 김씨 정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는 이 북한 김씨 정권이 핵을 보유했기 때문이기 때문에 이 김씨 정권에 지금 현재 남아있는 이 김정은이 이 김정은 정권을 고립화시켜서 붕괴시켜버리면 북한의 핵 문제뿐만 아니라 북한의 국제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각종 북한의 만행, 북한의 그 도발이라든지 또는 각종 외화벌이, 불법 외화벌이라든지 또는 마약 유통이라든지 그 다음에 위조지폐 문제 등 북한의 만행이 해결됩니다. 따라서 북한 김씨 정권을 고립화시켜서 붕괴시키는 전략, 이 전략이 바로 시간도 빠르고 효과도 확실하고 북한 주민들, 수용 절대적 포갑체에서 고통을 받는 북한 주민들을 자유의 세계로 이끄는 핵 문제뿐만 아니라 북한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초가 바로 김치 정권의 붕괴입니다. 이 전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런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하고 전쟁을 하자는 것이냐? 아니, 김정은을 제거하는데 꼭 전면전을 벌여야 됩니까? 특수부대를 파견시켜서 파괴시키면 됩니다. 이번에 이란에서 확인했지 않습니까?
그런 방식으로도 충분히 제거가 가능합니다. 아니면 또 북한 주민 스스로 김정은 정권에 항거해서 김정은 체제를 붕괴시키도록 만드는 인민봉기 형식도 있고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다 해서 공개할 수는 없고, 길이 있으면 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이 북한 핵 공포로부터 우리 국제사회가, 우리 대한민국이 연연해 하지 말고 이제는 정통적인 방법, 북한 핵 문제의 비대칭적 접근을 통해서 핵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효과가 확실하다. 이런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